야하 안녕. 주식냥냥이 냥스탁이다옹. 오늘 주인공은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전문기업 SK오션플랜트다옹. 최근엔 국민연금공단이 약 육백이만 주, 지분으로 보면 십 점 영이 퍼센트를 취득했다고 신고했대옹. 국민연금도 믿고 사는 기업이라니 투자자 입장에선 꽤 든든하다냥. 게다가 해상풍력 수주도 활발하다옹. 지난 칠월 초에는 대만 약 이천이억 원 규모를 계약하고 전체 수주잔고 일조 원도 예상되고 있다는. 차트도 한번 보면 지금 주가가 육십일선을 잘 지지하며 상승 흐름 속에 있다옹. 이 육십일선이 살아있다면 장기적으로 계속 지켜볼 만하다냥. 거래량이나 꼬리 캔들이 너무 과하면 조정도 주의하라옹. 그리고 장기 투자용으로도 좋다냥. 정책, 수주, 국민연금 삼박자 다 갖췄기 때문에 장투 종목으로 추천할 수 있다냥. 전문가들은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시장이 커지고 에스케이오션도 수주 잔고가 폭발적으로 늘었다며 긍정평가 중이다옹. 다만 IPO 이슈나 매각 기대감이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된 상황이니 기업가치 대비 밸류 부담은 있을 수 있다냥. 정리하자냥. 국민연금 십 퍼센트 지분 확보에 신뢰감 up, 해상풍력 수주 확대로 대만, 국내 프로젝트 중심 수주잔고 일조 원 기대. 차트는 육십일선 지지와 상승 흐름 유지로 장기 투자에 긍정적. 장기 관점으로 정책, 수주, 수급 삼박자 갖춘 해상풍력 대표주. 투자 주의사항은 IPO 매각 기대 선반영 여부와 단기 밸류 부담 체크 필요. 오늘도 냥스탁 덕분에 해상풍력 흐름, 정책 수급, 장기 관점까지 한눈에 정리했다.
예.
다음에도 더 튼튼하고 재밌는 종목 들고 올기용. 그럼 야 안녕.